어, 얘는 뿔이 있는 고래인가 봐. 여기 볼까? 슝. 거북이. Box turtle, turtle. Box turtle. 카멜레온이야. 어, 도마뱀이지? 여기 열어볼까? 슈주주주주 짠! 너 신기하게 생겼지? 얘 이름은 아르마딜로야. 짠! 어, 이게 뭐야? 엄청 무서운 뱀이 있어. 짠! 슝. 우와, 벨루가야, 벨루가. 하얀 벨루가야. 얘는 만타가오리, manta ray. 얘는 개복치야. 얘는 청새치인 것 같고, 니모가 있지? Clownfish. Clownfish가 있고, 여기 sea turtle 있어. 짜잔! 해파리. 말랑말랑 해파리가 있어. 해파리가 흐물흐물, 흐물흐물, 흐물흐물. 얘는 곰치. 얘는 상어. 아마 white tail 상어, shark인가 뭐지 않나? 다이빙하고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상어? 착한 상어?
White lip shark인가 뭐 이런 거 있는데. 얘 뭐야? Jaguar, jaguar. 어우, 알겠지? 얘도 나무늘보도 있고. 무슨 우리서 봤잖아, 이번에 다람쥐 원숭이야. 우리 이번 청주동물에 봤던 다람쥐 원숭이 있어. 꼬리가 엄청 긴 원숭이야.
조그만한데 꼬리 긴 거.
어. 그다음에 얘는 toucan. Toucan. 오랑우탄. 얘는 앵무새. 우리 봤지? 아! 이랬지? 아! 아! 응, 맞아.
어?
아! 아! 이러잖아.
<laughs>
<laughs> 얘도 까까까까까까 까까까까까까. 개구리. 개구리야. Tree frogs have sticky feet. 끈적끈적한 발이 있어요. 까굴. 오랑우탄 못 먹었어? 바나나 맛만 먹고 있잖아. 너 바나나 맛있겠다. 슝. 짜잔. 얘 뭐야? 얘도 캥거루야, 캥거루. 얘는 딩고인데 개과야. 그다음에 얘는 아, 여기 이름이 엔치드나. 얘는 호저인데 원래. 아! 어, 여기 어디? 아! 아! 겠어. 어, 짹짹이야, 짹짹이. 어, 이거 뭐야? 짜잔. 악어다, 악어. Crocodile, crocodile.
오, 얘 뭐야? 목도리 도마뱀. 코알라다, 코알라. 아, 코알라야. 귀여운 코알라. 응. 아! 아! 응. 아! 아! <laughs> 다 봤다. 에이, 다 봤다. 어후. 오, 얘네 얼룩말이 있구나. 얼룩말. 귀여워. 재밌었죠? 얼룩말이잖아. 코알라도 있고. 이 제규어도 있어. 목이 긴 기린도 있네. 있다. 원숭이. 와, 책 세 권이나 읽었어, 벌써.
어디가?
어?
뭔가 이제 만족한 느낌이다?
그치?
어,
뭔가 애정을 채워줬나 봐, 이제.
어, 그런가 봐.
어, 어,